자, 제품을 만드는 소요시간에 대한 설명이다. 한 개를 P1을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이 1이 되는 거죠. 한 개를. 그래서 자, P1 한 개를 만드는 걸 A1이라고 보면 A1이 1이에요. 자, 두 개를 만들어서 연결한 다음 P2가 한 개를 만들어진다. A1이라고 하지 말고 그냥 P1이라고 합시다. 자, 그래서 P1을 만드는데 1이에요. 자, 그러면 P2를 차례대로 두 개를 만든 다음 P2는 P1과 P1을 만든 다음에 자, 이를 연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연결해야 돼요. 시간을. 그러면 요놈을 두 개로 만든 다음 연결하면 얘가 만들어진다. 그러면 요놈을 연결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2n이다 이래 되는 거지. 그래서 P1을 연결하는 시간은 P1 두 개, 이게 1이죠. 그래서 P1을 연결하는 시간은 2배. 그래서 2 곱하기 1이다 이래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P2를 만드는 데는 P1 만드는 데 1이고 얘가 1이고 연결하는 데 2 곱하기 1 들어요. 그래서 P2를 만드는 데는 4가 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P2를 연결을 하면 P2와 P2를 연결을 하면은 P4가 나오죠. P4가. 자, 이렇게 되고 연결 시간 얘는 어떻게 되느냐면 P2의 연결 시간, 요 놈은 얘가 P2가 2 곱하기, 자, P2를 연결한 시간은 2 곱하기 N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연결 시간은 2 곱하기 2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4 들어가고 4 들어가고 연결 시간 4가 들어가네. 12시간 들리는 거죠. 맞죠? 그러면 요 놈의 또 2배. 자, P4와 P4를 연결하면 2배를 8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연결 시간은 그러니까 P4를 연결하기 때문에 2 곱하기 4가 되는 거죠. 그래서 12 더하기 12에 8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20이고 32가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P16은 2배이기 때문에 P8과 P8을 하고 연결 시간 들어가죠.
그러면 P8이기 때문에 얘는 2 곱하기 8 이렇게 돼요. 그래서 32 더하기 32 더하기 16 이렇게 되지. 64에다가 16을 더하니까 80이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걸리는 시간은 80이 걸립니다. 자, 이런 유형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저렇게 2의 n제곱이 뒤에 달려 있으면은 양변에 2의 n 플러스 1제곱을 곱합니다. 그럼 얘는 2의 n 플러스 1에 a의 n 플러스 1은 자, 2 곱하기 2의 n제곱에 2 곱하기 a의 n제곱 더하기 자, 2 곱하기 2의 n제곱에 2의 n제곱이 되는 거지. 따라서 다시 정리하면 2의 n 플러스 1에 a의 n 플러스 1은 약분되면서 2의 n제곱에 a의 n제곱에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잖아요. 따라서 이건 뭐예요? 등차수열이죠. 그래서 첫 항은 2의 1제곱에 a1, 그래서 2분의 1이 첫 항이지. 따라서 2의 n제곱에 an, 얘가 일반항이고, 자, 첫 항은 2분의 1이고, 자, n-1에 2분의 1 이렇게 되면서 자, 2의 2분의 n, 따라서 an은 자, 2분의 n에다가 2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첫째 항 2분의 1이고 2의 2분의 n이 되는 거고, 맞죠? 따라서 얘는 n 곱하기 2의 n-1제곱 해서 예쁘게 바꾸는 거지. Sn 플러스 1이라는 소리는 SN에다가 AN 플러스 1이 덧붙여진 거고요. SN 플러스 2라는 소리는 SN에다가 AN 플러스 1과 AN 플러스 2가 덧붙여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집어넣어 보면 3에 자, SN 플러스 1을 대신에 SN에 더하기 AN 플러스 1 집어넣고 빼기 SN 플러스 2는 SN에다가 더하기 AN 플러스 1에 더하기 AN 플러스 2를 집어넣은 거고 AN 요래 되는 거지. 요거 두 배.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자, SN 요놈에다가 그 다음에 요걸 안 했네. 빼기, 아이고, 얘는 얘로 되고 빼기 2SN 요게 AN이다. 요래 되는 거죠. 그래서 3SN에 플러스 3에 AN 플러스 1에 마이너스 SN에 마이너스 AN 플러스 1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AN 플러스 2에 마이너스 2SN에 AN 요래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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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고 그 다음에 요놈 2AN 플러스 1은 AN에다가 더하기 AN 플러스 2 이렇게 되면서 등차수열이죠. 그래서 첫째 항은 1이고 여기서 공차가 3이다 맞죠? 3, 공차가 3이다. 그래서 AN은 첫째 항이 2고 그 다음에 n-1에 5, 3 요래 돼야 되지. 따라서 A10은 2 더하기 9 곱하기 3, 그래서 29가 답이 되는 겁니다.